샬롬, openbibleTV 전상철입니다. 성경 문장 편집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마태복음 제이십삼 장이 되겠습니다. 일 절로 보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문장이 안 끝났죠. 올리는 겁니다. 이 절부터는 예수의 어록이기 때문에 인용표를 넣고요. 인용표를 넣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명령하시죠. 인용의 문장이므로 내리겠습니다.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한눈에 보도록 하기 위해서. 그들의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사 절 올리고요. 또 무거운 짐을 묶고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이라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수를 길게 하고 육 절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칠 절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문장이 끝나죠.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는 선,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문장이 끝나지요. 끝날 때는 마침표를 넣어주는 겁니다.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명령형이죠. 느낌표. 너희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문장이 한 절 안에 들어가므로, 한 줄 안에 들어가므로 문장을 계속 놓는 것입니다. 다음 십 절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느낌표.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화 있을진저 느낌표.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느낌표. 문장이 길어짐으로 내립니다. 한 줄 내리고요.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라는 자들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도다. 마침표. 십사 절은 없고요. 십오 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다시 호격이므로 느낌표 한 줄 내리고요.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마침표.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느낌표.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 맹인들이여 느낌표 어느 것이 크냐? 물음표죠. 그 금이냐? 물음표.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여 물음표, 아, 느낌표 어느 것이 크냐? 물음표죠. 다시 질문하는 겁니다. 그 예물이냐? 물음표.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함이요. 마침표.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함이요. 마침표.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느낌표. 줄이 길무로 내립니다. 너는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문장이 끝나지요. 한 줄 내리고요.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맹인된 인도자여 느낌표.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화 있을진저 느낌표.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느낌표. 잔과 줄을 내립니다. 대접의 겉은 깨끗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느낌표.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느낌표죠. 회칠한 한 줄 내리고요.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마침표. 화 있을진저 느낌표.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느낌표. 한 줄 내리고요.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올립니다. 이르되 작은 인용이죠. 작은 인용 앞에 걸 지우고요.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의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아, 안 끝, 문장이 안 끝났으므로 올립니다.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어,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느낌표. 뱀들아. 혹격이죠. 느낌표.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물음표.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선지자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 돌아가리라. 마침표. 예루살렘아, 혹격이죠. 예루살렘아, 혹격. 계속 예루살렘을 호칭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여기도 혹격이죠. 호칭이니까 느낌표입니다. 문장이 안 끝났으므로 한 줄 내리고요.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물음표죠. 문장이 안 끝나므로 긴, 긴 문장이므로 내립니다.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마침표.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십삼 장 끝까지 보았습니다. 이십삼 장, 이십삼 장 끝부분을 보았습니다. 올라가 볼까요? 이십삼 장 끝부분 보라까지 했고요. 네, 문장이 장을 넘었으므로 이 장을 안에다가 넣는 겁니다. 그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십삼 절 됐고요. 여기 십삼 절에 보시면은 여기도 안으로 넣을 수가 있겠죠. 꺽쇠를 지어서 글꼴에 들어가서 문자 간격에서 좁게로 해줍니다. 그리고 확인을 넣으면은 안으로 들어가게 되겠지요. 너무 안으로 들어갔으므로 이 글꼴에서 문자 간격에서 좁게를 마이너스 구로 하면은 조금 더 늘어납니다. 다시 한번 글꼴에서 문자 간격을 마이너스 팔, 칠, 마이너스 영 점 칠로 해보면 조금 더 늘어났네요. 오케이. 십오 절 됐고요.
여기도 단어가 두 단어니까 한번 넣어볼까요? 블록을 씌워서요. 글꼴에서 문자 간격에서 좁게로 넣어보겠습니다. 일 포인트 네, 안으로 들어갔네요. 오케이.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쭉 내려갑니다. 쭉쭉쭉 내려가면 예, 여기도 넣을 수가 있겠지요. 여기도 다시 한번 블록을 씌우고요. 예, 다시 한번 뒤로 표시를 하면 됩니다. 오케이. 자, 여기서 글꼴로 가보겠습니다. 글꼴, 글꼴에서 문자 간격에서 좁게로 해보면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오케이. 그래도 남았네요. 좀 더 해볼까요? 네, 이렇게 남을 경우에는 할 수 없습니다. 포인트를 줄이는 방법밖에요. 자, 삼십팔 절을 삼십구 절을 올려볼까요? 삼십구 절을 올리면 네, 다 들어가지 않지요. 그래서 내리는 겁니다. 오케이. 자, 장수를, 장을 키워서, 키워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위로 올리고요. 오케이. 맨 밑으로 내려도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포인트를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블럭을 다시 뒤로 돌려서 전체 블럭을 씌우고요. 블럭을 씌우고 십 포인트를 구 점 오 포인트로 해보겠습니다. 구 점 오 포인트. 구 점 오 포인트를 하고요. 다시 보면은 단어가 짧은 단어가 있습니다. 여기 있죠. 십팔 절. 이런 거는 올리는 겁니다. 위로. 여기에서 글꼴에서 문자 간격에서 보통을 좁기로 합니다. 그러면 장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오케이. 해놓고요. 여기 삼십사 절도 넣을 수가 있겠습니다. 블록을 씌우고 글꼴에서 문자 간격에서 보통을 좁게로 하면은 이렇게 들어갑니다. 보니까 이 삼십구 절까지 다 들어가게 됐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장 전체를 키워보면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이 이렇게 한 면 안에 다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오케이. 이십삼 장 편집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십사 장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연구를 계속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